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멘탈마스터 일 호 하마돼지 박영곤 박사입니다. 오늘은 그동안 제가 썼던 책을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보통 한 달에 서점에 가서 책을 사면 한 삼십만 원짜리 책을 사는데, 음, 그 책을 바로 읽지 않더라도 책을 사놓으면 시간 될 때 또는 내가 필요할 때 읽게 되더라고요. 어, 그러던 날, 어느 날 제가 서점에서 책을 고르다가 문득, 아, 나도 책을 쓸 수 있지 않을까, 나도 책을 한번 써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때, 아, 그래, 그러면 나도 책을 써보자 라고 결심을 했습니다. 물론 제가 그 이전에 어, 박사과정에서 재고 아래에 있는 책 두 권은 제가 썼지만 이건 어, 대중서는 아니기 때문에 어, 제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에 어, 바로 요 노란 책, 부모의 변화가 아이를 살린다는 책을 어, 출판을 했습니다. 어, 제가 책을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어, 책을 쓰는데 제 모든 자원과 에너지를 다 동원을 했어요. 심지어는 어, 잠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글을 쓰기도 하고, 새벽 두 시, 세 시에 글을 쓰기도 하고, 음, 토일요일 없이 어, 책 쓰는 데만 모든 제 자원과 에너지를 다 쏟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에 이 책이 나왔고, 어, 제가 책을 여기서 이제 쭉 열, 현재 열다섯 권인데, 어, 요 열다섯 권 또 위에서 한 권씩 제가, 아이고, 책의 무게가, 어, 상당하죠. 어, 부모의 변화가 아이를 살린다는 이 책은, 어, 이천, 음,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에 이 책이 출판이 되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, 자, 거꾸로 한 권씩, 어, 엔엘피 멘탈의 비밀이라는 이 책이, 어, 이천, 볼까요? 이천십오 년, 어, 시월 십이일 날, 그러니까 여기 오월에 이 책이 나오고, 어, 몇 개월 뒤에 이 책이 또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글을 써야 되겠다라고 제 모든 자원과 에너지를 초점을 모으니까, 어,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요. 그때부터는 다른 모든 게 다 차단되고 글 쓰는 쪽에만 제, 어, 자원과 에너지가 동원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 엔엘피 멘탈의 비밀, 이 책이 사실은, 어, 초기에 나와서 엄청나게 많이 팔렸습니다.
어, 일반 뭐 다른 인기 작가들이 베스트셀러 이런 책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뭐 적은 수, 어, 수량이지만 제가 쓴 책 중에서는 아주 많이 팔린 책이에요. 지금도 이 멘탈의 비밀은 어, 많이, 어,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가 이제, 어, 대학교에서, 어, 스피치 이렇게 강사 과정을 개설하고 교육을 하다 보니까 이 스피치에 대한 부분, 그걸, 어, 일반적인 스피치가 아니고 심리와 멘탈과 관련된 바로 엔엘피 멘탈 스피치라는 책을 냈습니다. 어, 이 책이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. 어, 이 책이 시월 달에 나왔는데 이 책이 같은 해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나왔다라는 건 제가 얼마나 이 책을 쓰는데 미쳐 있었는가를, 어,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인데, 어, 이 책은, 어, 마음만 먹으면 뭐 한 두세 시간이면 다 읽을 정도로 아주 쉽게 쓰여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책도 상당히, 어, 많이, 어, 판매가 된 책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심리에 관련된 좀 더, 어, 세분화된 공부를, 어, 더 하면서, 아, 이 심리를 일반인들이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고 간단하게 공부할 수 있게 뭔가 지침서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만드는, 어, 썼던 책이 바로 나를 찾아 떠나는 멘탈 여행. 제목 좋죠? 어, 나를 찾아 떠나는 멘탈 여행입니다. 어, 이 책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나왔습니다. 이천십칠 년 삼월에 나를 찾아 떠나는 멘탈 여행. 요거는 이제 심리학에 대한 부분을, 어, 한 이, 삼 페이지 정도로 해서 쉽게 조금 이제 멘탈적인, 어, 이런, 어, 부분들을 좀 많이 가미한 그런 책들이에요. 어, 책 내용이에요. 어, 이 책도 인기가 좋았죠. 어, 그 다음에 제 자서전에 좀 가깝다라고 해야 될까요? 제 경험의 바탕으로 해서, 어, 사람들의 멘탈을 바꾼다면, 멘탈을 변화시킨다면, 멘탈을 혁신시킨다면 어떤 것을 이룰 수 있을까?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썼던 책이 변화의 선택 멘탈 혁신입니다. 이 책은, 어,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나왔습니다. 어, 그 다음 나온 책이, 어, 요것도 제가 이제 상담과, 어, 멘탈 강의, 어, 또 이런 공부를 하면서 직접 제가 체험한 경험을, 어, 그러한 멘탈의 원리로 푸는 거예요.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을까? 어, 이건 오로지 제 주관적 제 경험에 의해서 바탕을 쓴 것이지만 좀 더 객관적으로 쓰기 위해서 노력한 책입니다. 내 삶의 성공 전략, 음, 멘탈의 힘. 아, 제목 좋지 않습니까? 이 책이 이천십칠 년 칠월 십칠일. 이 책 나오고 얼마 안 돼서 이 책이 나왔어요. 아까 멘탈 여행이, 어, 이게 이천십칠 년 삼월에 나오고 이게 아까 언제였죠? 유월에 나왔습니다. 삼월, 유월. 그 다음에 이 멘탈의 힘이 칠월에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 세 권이 계속 나왔는데 제가 얼마나 책을 쓰는데 제 모든 열정을 다 쏟았는지를, 어, 알 수 있을 겁니다. 어, 그 다음에, 어, 제가 이제 원래 주 전공은 스포츠 심리학이에요. 그래서, 어, 여기 멘탈 코치 센터에는 운동선수들도 멘탈 훈련을 하러 많이 오는데, 어, 제가 갖고 있는 스포츠 심리학에 대한 이런 일반적인 지식, 그 다음에 제가 현장에서의 경험, 이런 모든 부분들을 가미해서 특히 여기에는 엔엘피적인 부분, 멘탈적인 부분을 많이 가미해서 쓴 스포츠 멘탈 코칭 지침서입니다. 스포츠의 날개를 달다 라는 책이죠. 어, 이 책은 언제 나왔는가 한번 볼까요? 이천십팔 년 삼월에 이 책이 출판이 되었습니다. 어, 그 다음, 어, 아까 제가 밑에 앞에 소개해드렸던 부모의 변화가 아이를 살린다는 저 책을 다시 썼습니다. 좀 더 보강을 해서 좀 더, 어, 내용이 알차게 보강해서 만든 책이 바로 행복한 아이를 만드는 멘탈 부모라는 책이에요. 어, 요게 이천십팔 년 팔월에 나왔습니다. 이천십팔 년 팔월. 이천십팔 년도에도 책이 이렇게 두 권이나, 어, 출판이 되었죠. 어, 그 다음에 제가 이 엔엘피, 어, 수업 또 상담 또 이렇게 그걸 하면서, 아, 이 엔엘피를 세일즈맨에게 만약에 이걸 접목한다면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까라는, 어, 의문을 가지고 제가 책을 쓰기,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은, 어, 엔엘피적인 것, 또 최면적인 그런 언어적 화법들을 세일즈에 적용해서 누구나 세일즈맨들이 이, 어, 내용을 보고 활용할 수 있도록 쉽게 쓴 내용이에요. 어, 세일즈 멘탈의 답이 있다. 아, 이 책은 언제 나왔느냐? 이천십팔 년 시월에 나왔습니다. 자, 이건, 이건 제가, 어, 제가 만드는 용어예요. 음, 테사라는 거는, 어, T E S A, Thinking, Emotion, Speech, Action. 어, 생각, 느낌, 말, 행동. 이 네 가지를 원하는 목표에 초점을 일치시키게 되면 놀라운 힘이 나오는데 그 힘을 초능력이라고 저는 정의를 했고, 어, 그러한 이 네 가지를 원하는 목표에 일치시켜서 반복을 하니까 그 초능력으로 놀라운 결과가 만들어지더라. 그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것은 기적이다 하는 그런 내용을, 어, 핵심은 바로 이 테사예요.
그래서 이 제목은 당신의 초능력. 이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그 능력을 이 책을 통해서 어, 자신 안에 잠재되어 있는, 숨겨져 있는 그런 능력들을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끔 안내해주는 지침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책도 상당히 많이 팔렸죠. 어, 당신의 초능력 언제 출판했느냐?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날 이 책은 출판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쓴 책 중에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. 이 책, 불안과 트라우마 극복. 크, 책 두께만 해도 벌써 뭔가 좀 압도적이죠. 어, 이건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그런 불안과 또 심리적 어떤 걸림돌, 어, 장애의 뿌리에 있는 그 트라우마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, 또 극복 방법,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에요. 그래서 이게, 어, 정말 내용이 알차고 잘 짜여져 있고, 어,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그러한 책이라고 저는 자부합니다. 이 책이 언제 나왔느냐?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나왔어요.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. 불안과 트라우마 극복은 <laughs> 아직도 이 책이, 어, 찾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아주 정말 제가 아끼는 책이에요. 음, 불안과 트라우마 극복이었습니다. 어, 이 불안과 트라우마 극복 책이 너무 많이 나가면서, 아, 이 불안을, 불안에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찾는 사람들이 많구나, 또 거기에 대한 필요가 있구나 해서 제가, 아, 불안을 좀 더, 어, 보강해서, 어, 새로 어, 쓴 책이 바로 이 불안이라는 책입니다. 그냥 불안입니다. 불안. 어, 앞에 불안과 트라우마 극복은 트라우마까지 함께 이렇게, 어, 수록했기 때문에 불안이 조금 부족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 책은, 어, 불안만, 어, 중점적으로 이렇게 다룬 책입니다. 이 책의 발행 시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에요. 이천이십 년 십이월. 아, 이게 불안 책이죠. 음, 이거는 이제 위에 있는 거고. 자, 지금 이제 현재 가장 많이 나가는 책은 이 책입니다. 어, 이 책은 사실 제가, 아, 이건, 어, 두껍고 전문 서적에 가까운 어떤 책인데, 전, 그걸 다 완전 전문 서적은 아니에요. 어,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더라도 쉽게 풀어 쓴 책인데, 이게 너무 두꺼워서 팔릴까 이랬는데 사실은 이 책이 지금은 최고로, 제가 쓴 책 중에는 최고로 잘 나가는 책입니다. 어, 이건, 어, 운동선수 또는 학부모, 어, 감독, 코치, 뭐 스포츠 경영자, 어, 관련 종사자들에게 어, 필수적으로 꼭 읽어야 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. 이건 어떻게 보면 스포츠 심리 또는 멘탈, 어, 이런 쪽의 어, 내용들을 어, 제 현장 상담 경험과 함께 이렇게 내용을 수록했고 체계적으로 어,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. 두께가 보시다시피 상당히 두꺼워요. 무게에도 상당하죠. 스포츠 멘탈인데 이 책이 언제 나왔느냐? 이천이십일 년 삼월입니다. 그래서 원래 나온 책이고 원래 이 책 한 권 나왔습니다. 원래는 이제 제가 두 권을 어, 출판하려고 했는데 요 한 권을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 나온 책이에요. 이렇게 제가 어, 그동안 열다섯 권의 책을 어, 출판을 했고, 원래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어, 책을 한 권 더 출판하기 위해서 준비는 다 해놨는데 시기가 너무 좀 미뤄지다 보니까 이왕 하는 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에 그러면 어, 출판을 하자 해서 지금 열여섯 번째 제 어, 책이 어, 지금 이제 마무리 다 하고 있습니다. 마무리는 다 됐고 어, 일월 초에 출판할 예정입니다. 바로 열여섯 번째 제 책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출판될 예정인 스트레스 중독 탈출이에요. 제가 트라우마를 이렇게 글을 쓰면서 어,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을 많이 어, 답을 찾았듯이 어, 스트레스 중독 탈출이라는 이 책을 쓰면서 어, 저 개인에게도 엄청 도움이 됐고, 이 내용을 어, 일반 독자분들이 읽는다면 아, 본인들이 갖고 있는 심리적인 부분의 대부분 어, 어떤 문제들을 해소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열여섯 번째 책까지 이제 나온다면 어, 이제 책은 그만 써야 되겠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, 사실 책을 이왕 쓰는 거 이십 권까지는 한번 채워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. 처음에 제가 목표는 제 삶에, 제 인생에서 책을 열 권을 쓰겠다는 목표를 잡았었는데, 막상 쓰다 보니까 제가 거기에 미치다 보니까 현재 열다섯 권을 썼고 한 권 더 쓰면 이제 내년 일월이면 열여섯 권이 되는데, 어, 네, 네 권을 더 써야 이십 권이 되네요. 그 한번 제 도전해볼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? 이왕 또 한번 해봤으니까. 그리고 또 글을 쓰면서 저는 단순히 뭐 사실 이거 제가 책을 많이 팔렸다고 하지만 일반 여기에서 일반인들이 느끼는 베스트셀러는 하나도 없습니다. 책이 그렇게 막 대중서적처럼 많이 팔리진 않지만 책을 쓰는 과정에 제 공부가 엄청 되고, 또 이 책을 읽은 분들이 전화가 자주 와요. 연락이 와서 정말 도움이 됐다 할 때 많이 힘을 얻습니다. 아직도 제가 이게 책을 출판한 책들이 안 팔려가지고 어, 창고에 많이 쌓여 있지만 저는 그런 거는 신경 안 씁니다. 어, 그래서 어, 내년에 스트레스 중독 탈출 책, 아, 저 책은 정말 저도 기대가 되는 내용이죠. 자, 오늘 이렇게 책을 어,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이 영상을 어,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어, 제가 쓴 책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, 제 블로그 멘탈 충전소죠. 어, 거기에도 안내가 되어 있고 제 유튜브 멘탈 충전소에도 어, 이러한 내용들이 아마 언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